드디어 나왔습니다! 스파이더맨 크로우!
구독, 좋아요, 알림!
짠!
자판기에 브롤스타즈 뽑기를 해볼게요.
돌리고 돌리고.
오, 나왔어! 첫 번째 egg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와. 벗겨진다. 어디 보이고.
이야, 나와라!
오, 나왔다!
바로바로 셸리가 나왔습니다! 으아, 그런데 이렇게 초콜릿이 온 사방에 다 묻었어. 짠!
어우, 초콜릿. 초콜릿이 있어서 하나도 안 보여. 오, 열렸다. 짜잔!
귀여운 핑크 제시!
바로 세 번째 서프라이즈 에그는! 우와, 와우!
니타! 호랑이 옷을 입고 있네요.
다음!
나와라, 나와라! 돌려, 돌려! 오, 나왔어. 짜잔!
과연 어떤 브롤스타즈가 나올지. 힘으로 열기. 으아! 그리고 배고플 때는
오, 나왔다!
스파이크! 자, 다음 서프라이즈 에그는 레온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레온 아니면 크로우? 오.
하나, 둘, 셋!
이야! 오, 얘는 잘 안 눌려.
뭔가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우와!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아하! 레온이 아니라 모티스가 나왔네요.
자, 이제 5개가 남았는데요. 바로 2개가 떨어졌다.
띠용. 제발 크로우 나와주세요. 크로우. 간다! 아아우.
베릴이 나왔네요. 오, 베릴 귀여운데?
완전 깜깜해서 하나도 안 보여.
자, 초콜릿을 부시고 짜잔! 바로 진이 나왔습니다. 후후! 슝, 슝. 오, 나왔다. 또 돌리면, 오, 서프라이즈 에그! 역시나 초콜릿에 가려서 하나도 보이지 않는데! 야! 초콜릿을 깨고 나오는 brawler는 따라라라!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파이더맨 크로우! 오, 드디어 스파이더맨 크로우가 나왔어요. 전 크로우가 갖고 싶거든요. 레온까지도 찾아봐야겠죠? 레온 아니면 미스터 P도 있을까? 자,
이번엔 초콜릿이 두꺼워. 그 안에 있던 것은 아하! 바로바로!
샌디가 나왔습니다. 쿨쿨 자고 있는 샌디네요.
그럼 마지막
완전 기대돼. 오, 오.
야, 야, 초콜릿을 부시고 있는 것은 두둥!
바로! 짠! 스파이더맨 크로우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브롤스타즈 서프라이즈 egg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초콜릿, 초콜릿을 중탕해서 녹일 수 있는 냄비 세트, 뽑기 브롤스타즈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불을 켜줄게요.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초콜릿이 서서히 녹기 시작했어요.
자, 많이 녹았죠?
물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잘 닦은 이 브롤스타즈 뽑기를 초콜릿에 묻혀줄게요.
퐁당. 자, 하나씩 빠르게. 우와우. 완벽하게. 자, 이 상태로 이제 굳혀주면 됩니다. 이제 좀 시간이 흐르니까 이렇게 굳었어요. 전혀 모르겠죠? 자, 요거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고 예쁘게 쌓아주면 돼요. 아까 준비해둔 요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짜잔! 브롤스타즈 서프라이즈 에그!
짠!
짜자잔! 10개의 브롤스타즈 서프라이즈 egg가 만들어졌습니다!
10개의 브롤스타즈 서프라이즈 egg를 만들고 뽑아봤는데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Surprise egg를 직접 만들어보니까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만들어줬으면 하는 surprise egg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아! 인형탈이 분명한 게 맞긴 맞군.
구독, 좋아요, 알림! 오, 오늘은 어떤 brawler로 할까? 어디 보자. 콜트?
Nope.
아니. 아, 맞다! 미스터 P가 있었지? 선택.
오, 미스터 P! 아, 근데 미스터 P를 하지 말고
나는 요 에이전트 P로 해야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미스터 P의 가방이 사라졌잖아. 이렇게 되면 플레이를 못하는데? 전화다. 여보세요?
나는 미스터 P.
미스터 P?
큰일이야! 에이전트 P의 가방이 사라졌어!
에이전트 P의 가방이 사라졌다고?
누군가 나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것 같아!
뭐? 함정?
의심가는 메시지가 있어. 암호를 풀고 확인해줘!
알겠어. 그럼 지금 당장 확인해볼게. 오, 정말 메시지가 왔어. 암호다. 미스터 P의 기본 공격력 더하기 짐꾼의 거점 기본 체력은? 인터넷에 검색해봐야겠다. 미스터 P의 기본 공격력은 바로 700. 거점 기본 체력. 여기 있다. 2800.
700 더하기 2800. 그렇다면 나 정답 알아요. 3500.
잘했어. 그러면 3500을. 오, 나왔다. 이게 뭐야?
얼마 전 펭귄 brawler 선발대회가 열렸다? 그런데 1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지만 정작 펭귄 brawler가 된 것은 펭귄의 탈을 쓰고 있는 미스터 P라는 녀석이다. 가짜 펭귄이 미스터 P가 brawler가 되는 것은 두고 볼 수가 없다. 기다려라 미스터 P.
이게 무슨 메시지야, 미스터 P! 봤어?
그러니까 빨리 그 녀석을 좀 잡아줘. 에이전트 P의 가방이 필요해.
오, 좋아. 그럼 출발해야겠다. 이곳이 바로 그 범인이 있는 장소군.
미스터 P, 걱정하지 마. 에이전트 P의 가방은 내가 찾아줄게.
오, 폭탄! 아니, 이럴 수가. 이곳을 통과해야 된다니. 이 줄을 살짝만 건드려도 저 폭탄은 터지게 될 거야. 그렇다면 아주 조심스럽게 움직여야겠다. 먼저 헤이! 좋아. 이 사이로 몸을 통과하자니. 어렵겠군. 이 밑으로. 호이! 다시 다리 찢기 기술. 오! 미션 통과! 폭탄 해제!
Activation code.
상자!
미스터 P, 너가 진짜 펭귄이 아니란 증거를 찾았다. 진정한 brawler는 이제 나야!
범인이 남긴 쪽지? 그렇다면 미스터 P의 증거를 하나씩 살펴볼까? 증거 1! 미스터 P의 눈썹! 이상하게 생겼어. 아, 정말 미스터 P의 눈썹은 좀 특이하게 생긴 게 맞는 것 같은데. 미스터 P의 지퍼? 인형탈이 분명해. 아, 인형탈이 분명한 게 맞긴 맞군. 짐꾼의 정체! 바로 이 짐꾼은 로봇! 증거 네 번째, 뿔! 펭귄은 뿔이 없다. 미스터 P의 뿔은 바로 머리 뒤쪽. 증거 다섯 번째, 인간과 같이 손가락 5개가 붙어있는 손! 미스터 P의 왼손과 오른손이 되겠구만. 아! 이 자물쇠를 푸는 열쇠? 분명히 방향 자물쇠인데. 그렇다면 증거들이 가리키고 있는 그 방향을 찾으면 되겠지. 눈썹은 바로 아래를 향해 있군. 미스터 P의 지퍼, 바로 머리 아래쪽에 달려있으니까 이것도 아래 방향. 짐꾼은 미스터 P의 아래에 있으니까 아래, 뿔은 바로 머리 위에 있고, 손은 두 개니까 먼저 가방이 있는 왼쪽하고 오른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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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왼, 오른쪽.
아, 이게 아니잖아.
그렇다면 짐꾼의 위치가 달라지는 건가?
아니야, 짐꾼의 위치도 아래. 손 모양만 한번 바꿔보겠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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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손가락, 오른쪽, 왼쪽.
아, 이것도 아니잖아. 그렇다면 다시 짐꾼의 위치가 애매하다 이거지. 짐꾼의 위치를 아래가 아닌 오른쪽으로 한번 해봐야겠는걸?
미스터 P의 눈썹 아래, 미스터 P의 지퍼도 아래, 짐꾼의 정체는 오른쪽, 그 다음 뿔은 위쪽, 인간과 같은 손가락 왼쪽, 오른쪽.
과연! 오! 오! 열렸다! 오! 이게 뭐야? 망치? 그 다음 쪽지.
망치로 10번 얼음을 쳐서 펭귄을 떨어뜨리지 않으면 나를 만날 수 있다. 하하하! 떨어지면 에이전트 P의 갑옷은 내꺼!
펭귄을 떨어뜨리면 안 된다 이거지? 10번. 자, 한 번, 두 번, 오, 세 개. 그 다음 네 개. 아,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어디를 떨어뜨리지? 8개, 9개, 마지막 하나. 10개! 미션 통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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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펭귄?
여기까지 왔으니 내가 기회를 주도록 하지. 바로 좋은 눈이 필요할 거야. 자, 그럼 1단계부터 시작하도록 하지. 자, 열쇠는 바로 이 안에 있지. 자, 그럼 섞습니다. 자, 그럼 열쇠는 어디 있을까요?
알았다! 바로 여기! 얍! 와, 찾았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열쇠를 다시 뺏어가?
이거는 연습 문제였고요. 2단계부터 진짜 문제 들어갑니다. 자, 갑니다. 여기까지.
2단계도 문제없지! 바로 여기! 찾았다! 이 열쇠는 내 거!
자, 그럼 3단계도 시작해볼까? 자, 가운데 열쇠를 넣어주고 돌리고 돌리고. 여기까지.
3단계! 세 번째는 여기! 예!
찾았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야?
내가 이겼으니까 에이전트 P의 가방은 내가 가져가겠어. 그리고 에이전트 P도 정정당당하게 브롤스타즈 대회에서 이긴 거거든. 그럼 펭귄, 다음에 만나. 오, 찾았다! 에이전트 P의 가방이 여기 있잖아. 먼저 열쇠 구멍에 넣어준 다음에 돌려주기. 오, 느낌이 오고 있어. 됐다! 첫 번째는 통과! 두 번째 키를 넣고 열리지가 않은 거야. 어느 정도에서 움직여야 되는 거지? 여기로 이동을 이렇게 한 다음에 됐다! 아, 성공! 드디어 찾았어, 미스터 P! 좋아! 그렇다면 이제 에이전트 P랑 플레이를 해볼까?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